안녕하세요. 케이지엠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유가연입니다. 자, 무쏘 이브이 차량입니다. 아, 외관, 외관 색상 너무 스포티해 보고 예쁘지 않아요? 남성미가 잘잘 흐르는 그런 그린 색상, 정말 고객님 구출했습니다. 이 차량의 등급은 엠엑스 등급이고요. 옵션은 사륜, roof rack, 선루프, 천연가죽 시트, around view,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롤 바랑 후진 경고음 이렇게 들어갔어요. 제 고객님께서 사업자가 있으셔서 소상공인 혜택까지 받으셔서 차량 구매가는 사천삼백이십삼만 원에 구매를 하셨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루프 위쪽에도 짐을 크게 실을 일이 있으셔가지고 벙커 롤 바를 하셨어요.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벙커 롤 바 하셔도 되시고, 나와서 어, 나 벙커 롤 바 필요한데 그러면 추가로 용품점에서 장착 가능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저희 고객님께서 짐을 실으실 때 이제 움직이지 않고 딱 고정될 수 있는 그런 걸 원하셔서 제가 고무 매트를 깔아드렸어요. 알루미늄 체크판이랑 똑같이 생겼죠? 근데 이거는 고무 매트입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는 게 필요하다 하시면 고무 매트 장착하시면 돼요. 이 차량은 슬라이딩 커버거든요. 슬라이딩 커버를 하시면 안쪽에 이만큼 자리를 차지해요. 요 정도. 요 정도 딱 자리를 차지해요. 말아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딱 요만큼 정도 자리를 잡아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공간을 전체적으로 이제 완벽하게 잘 쓸 수는 없다는 단점도 있기는 해요. 슬라이딩 커버가. 그래서 저는 레트로 커버를 항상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저희 고객님께서는 요게 필요하셔서 활용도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슬라이딩 커버를 선택을 하셨어요. 엠엑스 등급 하시는 분들 아직도 지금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엠엑스 등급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위에 roof rack, roof rack 넣으셔야 돼요. roof rack 옵션 이십만 원입니다. 저게 없으면은 진짜 뭔가 차는 너무 이쁜데 신발을 안 신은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roof rack은 꼭 넣으셔야 되고요. 후진 경고음도 넣으셔야 돼요. 후진하실 때 전기차다 보니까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후진 경고음 십이만 원이에요. 밖에서 술 한 번만 안 드시면 됩니다. 그 금액이에요. 후진 경고음 안 나오셨다가 후진하시고 있는데 막 사람 지나가고 차 막 지나가고 못 듣고 그래서 사고가 나고, 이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무조건 넣어야 되는 필수 옵션, 엠엑스 등급에서는 roof rack과 후진 경고음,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된다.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넣으면 너무 좋죠. 차가 좀 길어요, 확실히. 그래서 좁은 데나 좁은 주차 공간이나 이럴 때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저는 around view 추천입니다.
정말 저는 제가 산다는 생각으로 상담을 다 도와드리거든요. 정말 하늘에 맹세하고 정말 그렇게 상담 다 도와드려요. 전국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지방에서 연락 진짜 많이 주세요. 상담 요청 진짜 많이 주시거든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산다는 생각으로 어, 이 옵션은 꼭 넣었으면 좋겠다, 이 옵션은 좀 뺐으면 좋겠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